As the light of day, straight into a cage to show me.
어.
저기다, 저기.
순댓국인데 말이야. 여기가 어디지? 정남옥?
정나목.
순대가 음, 기가 막혀. 일단은 원래 새우젓을 좀 넣고 부추랑 새우젓을 좀 넣어야 돼.
여보 부추.
너무 많이 넣나? 새우젓을 넣고, 어. 그 다음에 원래 부, 이거를 고기를 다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넣어서 먹어.
응. 음.
이게
그래도 국밥까지는 괜찮아요.
다이어트 할게?
에, 아니, 오빠. 감사합니다.
어, 나는 괜찮지.
혹시 부추 더 받을 수 있나요?
네, 그 지금 셀프 코너에서 원하시는 만큼
아, 어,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부추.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머리고기 같은 거?
이게 머릿고기야?
그냥 수육.
음.
양파.
쉬는 날에는 맛있는 걸 마음껏 먹을 수 있어. 음. 한 시간 반 만에 먹는 거야. 또 맛있네.
뭐 하세요?
도자기 만드는,
응?
아니, 도자기 만드는 거 우리도 해볼까?
도자기?
이렇게 오오오오오 마 그 있잖아.
그거 영화가 뭐지, 오빠? 사랑과 영화 맞다, 그치?
고스트. 그치. 사랑과 영혼이라고.
영화, 영화를 사랑과 영혼.
어, 사랑과 영혼인데 고스트야. 외국에서는 고스트라고.
응.
그 영화가 어, 오래됐지. 오래됐어.
그러고 보면은 그런 번역하는 것도 그걸 이렇게, 이렇게 바로 그냥 막 직역하는 게 아니라 그 느낌을 살려서 어, 그, 그렇게 이름을 짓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냥 영화를 보고 그렇지. 정말 뭐야?
뭐야? 뭐지?
내려놔. 물어봐. 그랬다가 아, 처음 봐서 그래.
콩, 콩 같은데, 콩?
콩이 그렇게 생겼다고?
뭐야, 이거? 어, 콩, 콩 같아.
원래 순댓국에 콩이 들어간다고?
이거 봐. 땅콩. 땅콩이다. 오빠 땅콩이야.
어, 땅콩.
응.
내가 막 손, 혼자 안 하는 꽉 찼어.
어? 근데 한번 보여줘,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오빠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몰라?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손 뒤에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웃겨.
음, 엄청 부드러워. 이게 피순대가 아니고 이거는 찰순대인가?
음.
찹쌀순대 안에 피만 들어있는 건 피순대 아니야?
이게 그런 토종순대고 찹쌀 들어간 게 찰, 찰순대.
근데 찰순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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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그게 찰순대라고?
음.
그게, 이게 피순대 아니야? 저게 찰순대고? 딱 봐도 저건 찰지고 이거는 약간 그건데?
찹쌀이 이게 찹쌀 당면이 들어가서 찰순대 아니야?
아닌데 찰져서 원래 저 찰순대고 일반 그냥 피순대를 이런 걸 피순대라고 하는 걸 알고 있는데.
나의 피순대는 그 돼지 피가 들어간 게 피순대야. 오빠 한번 검색해봐, 한 번만.
일단 해. 빨리 먹고.
음, 이건 그냥 다대기. 맛있으세요?
한 시간 반 만에 먹는 거라.
한 시간 반 아니야. 그래도 한 두 시간 됐어, 오빠.
나는 프로틴하고 또 먹었잖아.
아, 맞다. 맞다.
출, 출발하는데 여기서까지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걸렸고, 장모님 보는데 한 이삼십 분 된 것 같고. 어, 넘어가는 거 보면 소화가 잘 돼.
여기
음, 뭐.
하트가 짱 커. 하트는 참 예쁜 것 같아. 모양이.
난 저렇게 빵빵한 하트가 좋은데 여자들이 이렇게 뾰족하게 하트를 만들더라고.
응. 여자들이?
음. 대부분 여자들이 이렇게 하트를 하잖아.
어느 여자들이?
나는 이렇게 빵빵하게 하는데.
그러니까 어느 여자들이?
대부분 그래.
그랬어?
응.
오빠 만나온 많은 여자들이?
응.
나는 동글동글 빵빵한 하트 좋아하는데.
나도 그래.
엉덩이처럼.
그렇지. 대부분 그래서 하트를 그리라고 하면 약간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 약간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트 이렇게 빵빵 그리는데.
근데 오빠 글 쓸 때 보니까 뾰족하게 하던데, 어제.
아, 그거는 연습한 거야.
응?
그건 연습한 거고.
연습?
그냥 그렇게 한 거고.
응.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공간이 좁으니까.
글씨 써야 되니까.
그렇지.
음. 이건 뭐야? 이것도 수육?
음, 수육, 수육이지. 얘네 다 수육인데 어느 부위인지는 잘 모르겠어.
와.